어? 얘 나왔네? 잔다르, 쿠아바라, 첫 번째 지니어스 엔텔레키, 쌉간지. 뒤는 진짜 뭘로 잡냐 근데? 나 얘 잘 모르는데. 근데 얘만 물린데? 나머지들 얘네는 얘가 소환하는, 아, 그 중, 걔네가 얘가 막 소환하는 거였던 것 같은데? 이율배반. 지정된 아군에게, 저 우리죠? 아군이 우리고 적은 적이야. 양자속성 피해를 가하고 목표의 행동 게이지를 증가, 제어 상태를 해제, 동시에 대상에게 이율배반 효과를 부여한다. 이율배반은 필살기 활성화, 발동 시 에이치피를 잃는다. 해당 피해는 실드를 우선 소모. 뭐야, 오히려 너한테 한번 해봐 뭐 이런 느낌이네. 너 궁 줄 테니까 한번 해. 이거 아군 얘한 이거 내 기준일 텐데 이 단어가. 행동 게이지 증가했다가 필살기 활성화? 이거 파이논 데려가면 필살기 또 돈다는 얘기야? 형태 변환 공식. 형태를 전환할 때마다 자신이 받는 피해 증가한다. 아, 이게 얘한테 맞는 거긴 한데 빨리 이거를 기억 정령을 빨리빨리 빨리 없애갖고 얘가 빨리 이걸 쓰게 만들고, 그럼 전환은 되니까 전환될 때마다 이게 피해 증가하는 거구나. 오케이. 와, 피 저거 다섯 개 언제 까냐. 이게 일 라운드가 된다고. 겁나 어려운데? 진화 형태 가까워졌습니다.
전투를 최적화해. 이 배속이 이거야?
빵. 아, 이거야?
이 시간을 소중히 여겨주세요.
오. 이러고 이제 받는 피해 증가?
전투를 최적화. 이 배속이 이거야?
아, 계속 궁 대 궁을 다른 이상한 애들이 받아. 아, 그리고 궁 쓸 때 나한테 피 다는구나. 아, 저거 가지고서 잘 활용해야겠다. 피 깎이는 거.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미래는 찬란하게 기다린다고. 좋았어.
어, 뭐야, 한 줄 남네 이러고? 갑자기 피 확 단다. 변환 한 두 번, 세 번 하니까 피가 엄청 나네. 이때 잡으라고 하는 거 같은데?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오케이. 일단은 뒤가 사 라운드네요.
영혼 타격! 광기에 빠져라! 영혼 타격!
딜 왜 이렇게 약함?
광기에 빠져라!
근데? 딜 왜 이렇게 약해?
와, 공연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팔만은 좀 심한데? 딜 왜 이렇게 약하지? 뭐, 뭐가 문제가 있는데 지금? 저 녀석이랑 뭔가 이, 이, 뭐, 이 물고기랑 뭐가 있나 본데? 물고기한테 뭔가 있다 이거. 아, 얘 그거지. 이것 때문에 그래요. 검은 물결 일기. 이거 피해가 그냥 얘 턴일 때 지속 피해로 받아갖고 그래서 얘를 땡겨야 되는 거네. 아, 그러니까 그냥 한 방에 죽이려고 그러면 안 죽어. 그거 같은 거야. 그 뭐냐, 무슨 뭐 밀가루물인가? 그 전분물 뭔지 알아요? 그 세게 때리면 그 손, 손을 서서히 집어넣으면 들어가잖아, 손. 근데 세게 팍 치면 그거 단단해지잖아, 막. 물같이 생긴 거 있거든요, 흰색 물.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 세게 때리려고 그러면 상대가 흡수해, 그냥 쑥. 그리고 이제 자기 턴에 그냥 그때 나눠받는 거지, 데미지를. 근데 이제 지딜은 좋은 게 그 자기가 그렇게 해놔도 누적된 거 어차피 지딜로 또 터트리, 이거 터트리지 않나?
진정.
오, 야, 딜 잘 들어가. 지 혼자, 지딜 혼자 이십만 받아, 그냥.
나 말고 다른 지니어스가 있었나?
죽었다고? 와, 씨. 아니, 장호 이번에 너무 센 거 아니냐, 근데? 장호 저 미친놈 같아. 딜이.
제법인걸? 나도 이거 배우고 싶네.
이번에 이악 물고 애들이 맨날 저거 장호 무시하고 전스 그냥 쓰고 이러니까 한번 써봐, 뭐 그런 느낌이야. 어, 무시하고 한번 써봐. 아, 이건 좀 별로다. 아, 어렵네. 나는 왜 사 라운드냐, 근데. 난 왜 이 라운드가 안 나오는 거지? 잠깐만. 근데 지금까지 일 라운드, 이 라운드였던 사람들 다 명전이잖아. 명함들은 사, 사 라운드가 그냥 평범한 걸지도.
前。
일단 뭐 영란은 어떻게 못하겠다. 앞, 앞에 영란은 전혀 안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바뀐다고?
まだ剣は折れていない。
뭐 죽었네? 아, 죽어? 와. 아니, 고릴라 너무 세.
手 強い相手です。
저 미친놈이야, 저거 진짜. 무시하는 애들 다 모가리 깨지게 해놨어.
몸을 던져라.
이 다음은 파이논밖에 없다.
指示、 マスター。
그냥 파이논 일 라클 앞에 지들 일 라클 해갖고 딱 그냥 일라 일라로 마무리 짓는 게 제일 아름다워 보이는데? 오늘 하루는?
前。
아, 너무 너, 이게 흐르는 게 너무 많다.
ストライクエア。
안 죽었어? 와. 두 방에 안 죽는다고? 아니, 잠못 체력 왜 이렇게.
この明かりは星の希望。地を照らす命の証。
와, 뭐야. 아, 이거 너무 쌓여갖고 죽는구나. 와. 아, 또 후반 생각, 얘 좀 거지 같은 게 앞에는 둘이어가지고 약간 단일 공격? 이쪽이 좋은데, 파멸이나. 뒤는 또 애들 마, 많이 깔아가지고. 파이논 할게요, 그냥. 그러니까 파이논이 찰떡인 게 상대, 뭐야, 행동 땡겨가지고 상대가 보니까 상대 행동할 때마다 피 자기가 알아서 까먹는 것 같거든? 그 두 번째 거 보면. 네 명 깔 때. 그리고 바운스니까 뭐 많으면 많은 걸로 괜찮고 적으면 적은 걸로 괜찮고 이래갖고 파이논이 잘 맞긴 할 것 같다. 리고스 궁 채워주는 걸로 파이논 죽이고 다시 변신하는 빌드도 있다고? 아니 뭐 사망이 내가 원한다고 사망할 수가 없잖아 근데. <laughs> 아 어쨌든 그냥 차라리 빨리 죽여서 그거 한다는 거구나. 그러니까 그 뒤에 있는 거 다 끝나야 변신이 풀리는데 그렇게 질질 끌지 말고 그냥 죽어갖고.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영예에서 통곡하리. 진정해. 숨쉬는 느낌 기억해둬.
와 개빠르긴 하다 근데. 죽어버리네 여기서.
제대로 서 있어.
오
날 찾아!
빠르긴 빨라.
아름다운 시절은 작별할 시간이야.
이 정도면 양호한 건가? 모르겠네. 근데 게파드가 세게 때리진 않아서
헛! 야! 살살해. 일찍 퇴근해야 하니까.
완매가 점포 하나 써야 되고 테레드라도 점포 하나 써야 되는데, 아 근데 이거 공각 한번 걸어줘야 될 것 같은데. 평타 치자.
진정해. 도망은 못 가지. 제대로 서 있어.
격파로 격파로 안정성 챙긴다고 생각해. 아하. 어. <laughs> 일단 참아봐.
망가를 바치리. 흠뻑 취하라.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
아하, 아 괜찮아 살아나. 근데 지딜이라 위험하지 않나 이거?
숨이 몇 개? 생명은 숨쉬는 것에 끝나지 않아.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지딜이라 죽나? 지딜 걸 이거 걸려 있는 건가? 잠깐만 나 이거 못 놓겠는데? 궁이라도 쓸까? <laughs>
소꿉장난은 이제 끝났어. 여럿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
회복 안 되나?
속았지? 진정해.
회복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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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딜레 죽네.
떨어져.
아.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
근데 이거 죽여버릴 수도 있겠다. 잘하면 죽어도. 아, 좀만 잘했으면 <laughs> 잡았겠는데. 아, 사이퍼 살아있었으면
진정해.
오히려 가오리를 빨리 격파했어야 되나? 와, 아깝다. 일 통, 일, 일 라운드 그냥 하는데?
허울뿐인 영혼.
아까 여기쯤에서 잡지 않았나?
운명에 순종하지 않아. 빈 껍데기일 뿐.
아, 잡아줘 제발. 아, 저거 안 죽어. 아, 진짜. 아, 이건 좀 아니잖아. 아, 아, 이 거지 같은 놈.
빈 껍데기일 뿐.
이게 맞지.
허울뿐인 영혼.
어, 됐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근데 너무 늦게 켜졌어, 궁이. 아, 그래도 상관없겠다. 여기서 이거 치고
빈 껍데기일 뿐.
바꿔 소환하고
이것뿐인가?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두 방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잡겠죠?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
서광을 내려주마.
미래가 도래하리.
아, 부금 미쳤다 근데 진짜. 누가 그거 안 만들어주나? 이 노래 맞춰갖고 리고스 춤추는 거 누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피로 불꽃을 적시.
어, 근데 이러면 이렇게 죽는구나. 어, 아프다.
이것뿐인가?
죽겠는데? 어, 맞고 죽는구나 얘.
전쟁의 이름을 새겨라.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
바로 쓰는 거야 이렇게?
이 몸을 불태우리다.
와, 이거 근데 이거 제대로 굴리는 사람이랑 아닌 사람이랑 차이 엄청 심하겠다.
이것뿐인가?
아, 안 죽냐?
전쟁의 이름을 새겨라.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개어려운데?
인가?
나는 이렇게 점수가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안 나오냐 나는 근데.
내 새 새벽을 밝히리.
얘가 쓰고
이것뿐인가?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
내가 쓰고.
패자는 제가 돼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했다.
근데 솔직히 부금 개좋잖아.
이 몸을 불태우리다.
<laughs> 부금 개좋아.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아, 저거를 잘 짜야 되는구나. 아, 아, 아씨. 사 라운드네요. 파이논.
여명을 밝혀라.
여기만 어떻게든 한 일단 삼 라? 그 다음에 이제 좀 잘하면은
몸을 던져. 전략을 바로 변경하자.
이 라운드?
몸을 불태우리다.
여기서 이거? 이거 쓰면은
피로 불꽃을 적시.
어? 진짜네? 안 나가네? 저거 쌓인 거잖아 그냥. 팔로.
이것뿐인가?
어? 좋은데?
명심하라.
오.
스택도 굳이 안 버리고 버리는 것도 아니고 여기선 하나 쓰면은 이제 여기서 쓰면은 한 개는 그래도 쟤들한테 다 들어가니까.
운명에 순종하지 않아.
오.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오. 오, 아까보다 좋아 일단. 아, 좀 뒤져줘 제발. 아, 제발 죽어줘 그냥. 그냥 못 이긴 척 한 번만 죽어줘 그냥.
불꽃은 아직 강하지 않다.
그럴 수도 있잖아 너.
빈 껍데기일 뿐.
어, 야, 이거 다음 거 마지막 공은 그래도 갈길 수 있겠다.
운명에 순종하지 않아.
이거는 그냥 여기다 받고 끝내야겠네요 일단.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어, 잘 패네. 그래도 바피증 그거 안 걸려도. 제발 제발 파이논. 아, <laughs> 아 왜? 아. 어, 그래도 일단 변환은 했어. 아, yes. 잠깐만요.
패자는 제가 그대들을 완전히 패배다.
트로이 목마 등장. 여기서
죽을 각오로.
주고
생명은 원래 보잘것없죠. 미래가 도래하리.
쌓고 들어가.
이 몸을 불태우리다.
이런 버프도 많이 안 버린 것 같은데? 여기서 일단 하나
피로 불꽃을 적시.
받아치고. 근데 나 죽을 것 같아요. <laughs> 피가 에?
이것뿐인가?
에? 아, 아, 아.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
아, 들어올 때 피가 왜 이렇게 없는 거야? 안 돼. <laughs> 어떻게 들어갔는데, 씨. 아, 궁 쓰면 피 달아 있어서 그러구나, 저거.
만만치 않은 미래가 도래하리.
브금 개잘 만들었어, 진짜.
별거 아닌가.
그냥 앞에 막 뭐 짜증나고 저거 뭐 안 맞고 난리치고 하는데 여기 딱 들어오는 순간 저 브금 듣는 순간에 갑자기 그러니까 모든 게 그냥 다 용서돼. 그냥 신나버려 그냥. 모든 막 미운 사람들 다 같이 막 춤출 것 같은 느낌 뭔지 알죠? 그냥 아, 오늘 하루는 즐기자 그냥. <laughs> 그런 브금이야 약간. 일단 바운스를 하나 갈겨 그냥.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그럼 상대가 소환을 하고 변하고. <laughs> 아씨, 피가 너무 없는데? 두 명. 두 대만 딱 버티면 되거든? 두 대.
허울뿐인 영.
이 정도 핀 버티나? 아, 대신에 근데 이거 아파갖고, 아, 두 대씩 때리네. 아, 아?
이것뿐인가? 운명에 순종하지 않아.
아니 미친 딜이 한 번만 더 넘겨.
빈 껍데기일 뿐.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
아, 아니 이거 어떻게 해? <laughs> 어? 근데 왜 한 번 더 주지? 바로 변신. 아, 다시 로그인.
이 몸을 불태우리다.
아, 미친. 아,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
아 개오바야 진짜. 이거 뭐야. <laughs> 아니, 아 이거 뭐예요. 아,
미래가 도래하리.
어떻게 하란 거임. 아.
내일을 위해
<laughs> 다시 들어가.
이 몸을 불태우리다. 이것뿐인가? 이것뿐인가?
와, 피가 찰 이게 어 아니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
대신에 근데 얘가, 얘가 줘가지고 들어가는, 아, 뭐 아니야? 방금? 이거 받은 거 아니었어?
절대 기필코 이번 기회는 잡아야 돼.
제압을.
뭐냐? 아,
만만치 않은 녀석이군.
들어가서 근데 어떻게 하라고 한 거야? 진짜 파이논으로 잡지 말라고 하는 거야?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뭔가? 반격적인 느낌, 반격도 나쁘지 않아갖고 괜찮은 것 같은데?
미래가 도래하리.
모르겠다. 일단 들어가 그냥.
이 몸을 불태우리다.
격파가 되긴 하네 저 녀석도. 바운스, 단일 바운스 한번 갈겨줘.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변했고 저거 하기 전에 들어오는 게 안전하긴 하다.
이것뿐인가?
그냥
피로 불꽃을 적시.
이걸로 한번 이 라운드인가? 지금? 이 라운드쯤.
이것뿐인가? 논쟁의 이름 새겨라.
여기서 이거 한번 떨구고
장화로 새 새벽을 밝히리.
다음에 반격 한번 하고 떨구고. 적들이 많으니까 이건 좋네.
이것뿐인가?
어, 근데 야 죽을 수도 있겠다. 오, 씨. 어, 야 죽을 수도 있겠다. 아니 이거 아픈데? <laughs> 못 버티냐 왜?
허울뿐인 영혼.
안전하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 부탁, 부탁. 아, 한 번만.
이것뿐인가?
아니, 아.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
아니, 이상하네. 어이없네. 다시 로그인. 괜찮냐? 일단 이걸 써봐.
패자는 제가 되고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
마땅한 고난입니다.
아, 맞기 전에 들어갈 걸 실수했다.
이 몸을 불태우리다.
근데 오히려 이러면은 상대 원래 죽을 뻔했던 거 살릴 수도 있어. 근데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뭐야, 한 발 더 안 쏘네 이때는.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
개손해인데?
내일을 위해.
아, 대신에 여기 나와서 쓰는구나. 오.
아직은 멈출 때가 아닙니다.
아니, 개오바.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저울추가 내 손에 있다.
그래도 우린 간다. 아, 치확 이십 퍼센트 떨어져서 절대 못 잡아.
이 몸을 불태우리다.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카스토리스가 오히려 안정적인 것 같은데?
이것뿐인가?
<laughs>
이것뿐인가? 이것뿐인가?
아, 확실히 이거 쓰면 좀 덜 달긴 하네.
이 고통 명심하라. 운명에 순종하지 않아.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두 마리 남았는데.
이것뿐인가? 피로 불꽃을 적시.
근데 신기한 게 저 녀석은 리고스는 저거 땡겨주네?
이것뿐인가?
카오스라나?
분쟁의 이름을 새겨라.
아, 이거 사이클 맞추기 너무 어렵다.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
내가 이득 다 보고 상대 손해보게 하고 막 이래야 되는데
이 몸을 불태우리다.
이건 좋네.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변화하고 계속 변화하니까 상대 그거다. 많이 맞긴 한다. 딜 많이 들어가긴 한다.
불꽃은 아직 강하지 않다. 피로 불꽃을 적시.
마지막으로 시원하게 한번
이 고통 명심하라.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
서광을 내려주마.